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아이패드로 설교 준비하는 방법 어, 몇 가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 제가 아이패드 프로를 쓰고 있고요. 이 아이패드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어플은 갓피플 성경과 굿노트 그리고 에버노트 이렇게 세 개를 가장 많이 씁니다. 오늘은 갓피플 성경으로 굿노트를 통해서 설교 summary를 하는 방법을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전 성경 어플 중에 갓피플 성경이 제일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갓피플 성경 가장 그 아, 이렇게 매뉴얼도 가장 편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설정에서 여러 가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를 빈 프로젝트에 띄워서 성도님들에게 보여주려면 이렇게 어, 글씨 크기도 되고 블랙 사이즈로 하면 더 잘 보이게 되고요. 저는 기본으로 어, 보통 많이 쓰게 됩니다. 그리고 어, 설정을 보면 더 이렇게 설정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어, 설정을 통해서 어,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은 어, 제가 어, 여러 가지 신학책들을 읽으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어, 메시지들을 이렇게 성경을 보면서 직접 메모를 좀 어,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메모들을 좀 마이노트로 이렇게 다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게 지금 제가 쭉 보니까 이천십오 년부터 예, 표시를 해놨네요. 예, 십오 년부터 아, 이런 식으로 다 아, summary를 해서 이렇게 다 쓰고 있죠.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이천십구 년까지 노트를 하고 있고, 저는 이 노트를 기반으로 해서 책을 쓸 때 관련 구절들을 이렇게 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마이노트를 이렇게 사용해서 꾸준히 summary를 해놓습니다. 아, 제가 예를 들어서 이 갓피플 성경과 굿노트 조합으로 여러분들에게 설교 작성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 설교 작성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어, 저희가 메모하고 설교 아이디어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방법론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갓피플 성경을 어, 가장 메인 성경으로 쓰고요. 그리고 굿노트를 사용하는데, 이 굿노트는 제가 이런 식으로 폴더를 나눠놨어요. 설교 노트, 설교 아이디어, 그리고 신학 입문, 사역, 뭐 뉴스 이런 식으로 나눠 놓습니다. 제가 설교 노트를 이렇게 어, 쭉 주제별로 나눠서 설교 노트를 어, 쓰고 있습니다. 요즘엔 출애굽기 강해와 주기도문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기도문 강해와 출애굽기 노트가 있는 것을 어, 확인하시게 되죠. 어, 먼저 신규로 노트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를 불러오고, 노트가 불러와졌죠. 조금 확대를 하고, 어, 이 노트에 어떻게 설교 노트를 작성을 하냐면요. 성경, 갓피플 성경을 불러서 요즘에 출애굽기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출애굽기 삼 장 일 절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되죠. 이거를 저 같은 경우는 캡처를 합니다.
캡처를 하죠. 캡처를 해서 이 캡처가 사진으로 뜨게 되는데 이걸 굿노트로 불러오게 됩니다. 굿노트로 불러오면 이렇게 뜨죠. 이걸 확대를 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채워줍니다. 확대를 해요. 그래서 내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음, 한 노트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반복합니다. 팔 절까지 했으니까 구 절부터 구 절부터 십, 십육 절까지가 되겠죠. 십칠 절까지 좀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 편집해서 완료. 그래서 십육 절까지 한 번 더 불러옵니다. 십육 절까지 부르고요. 그 다음에 십칠 절부터 필요하겠죠. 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뭐 필요 없는 건 이렇게 삭제해도 되고요. 그래서 굿노트로 다시 마지막 한 번 더 부릅니다. 이렇게 부르게 되죠. 자, 어, 이렇게, 어, 노트를 이렇게 세, 세 그 단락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 어, 이렇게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구 절부터 십육 절, 그 다음에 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우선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어, 형광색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음, 그 성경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것들을 저는 색상별로, 어, 구분해서 밑줄을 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누가 말하는지 주체, 주어를 말해야겠죠. 모세가, 그죠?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그죠? 네, 모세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자, 이렇게 주어를 나누고 저 같은 경우는 동사를 또 다른 표현으로 표시로 나누고, 근데 만약에 동사가 우리 한글 성경에서 분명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성경 번역 자체가. 그럴 때는, 어, 어떤 걸 보시면 좋냐면요. 인터넷에서 넷바이블 오알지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어, 킹 제임스 버전을 저는 자주 봅니다. 킹 제임스 버전으로, 어, 출애굽기 삼 장을 펴셔서, 어, 여기서, 어, 히브리어 성경을 펼치게 됩니다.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영어 성경으로 그리고 히브리 성경으로 주어와 동사를 찾는 게 더, 어, 한글 성경보다 더 찾기가 쉽다. 그래서, 어, 주어와 동사를 찾아서 주동사를 찾는 게 가장 또 중요하죠. 주, 그 주된 문장을 찾는 게. 그래서 그것을 표시를 해두는 것으로 먼저, 어, 노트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반복되는 단어들을 찾죠. 반복되는 단어들을 찾는데 저 같은 경우는 출애굽기 삼 장에서, 어, 이런 표현들, 어, 고통을 보다 칠 절에, 그죠? 그리고 부르짖음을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이렇게 표시는 하진 않는데 제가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표시를 할게요. 부르짖음을 듣다, 그죠? 듣다.
듣다. 자, 요런 표현들을 제가 표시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이 장의 말미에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그죠? 그리고 보시고, 이런 표현들이 반복돼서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출애굽기 신학에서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신 분으로 계속해서 소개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아, 반복되고 있고, 하나님을 소개하는 이런 양식들, 하나님의 속성들을 말해주는 이런 양식들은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표현이 나오죠. 구 절. 아, 그들을 괴롭히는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다. 그죠? 여기서 보았다. 그죠? 보았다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을 출애굽기에서는 이렇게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신 하나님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걸 아이디어로 좀 착안해서 출애굽기 삼 장 강해를 했었는데요. 아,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는, 모세를 통해 구원하시겠다라는 소명을 주시죠. 그 소명의 내용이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밑줄을 그어봅니다. 자, 어, 이제 내가 십 절의 말씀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 보내 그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게 주된 소명이죠. 이렇게 밑줄을 그어주죠. 가장 중요한 아, 표현이니까요. 자, 근데 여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소명을 주시는데 모세의 대답은 아, 이런 것들이 좀 재밌는 표현이죠. 내가 누구이기에. 그죠? 여기서 모세의 중요점은 어, 자신에 대한 정체성이죠. 정체성. 내가 누구냐. 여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세는 기본적으로 그 앞절의 말씀들, 이 장의 말씀들을 보면 어, 이집트의 문화에서 살아갔지만 어, 히브리인의 피를 가지고 있었죠. 근데 어떻게 보면 어, 문화와 양식은 이집트 사람이었지만 피는 히브리 사람이라는 정체성의 혼란. 근데 문제는 이집트 감독관을 죽이고 히브리 사람한테 당하는데 히브리 사람한테도 거절당했단 말이죠. 이집트에서도 거절당하고 히브리 사람한테도 거절당한. 그리고 그 사람이 미디안에 갔을 때 미디안 사람들은 어, 모세에게 이집트 사람이라고 부르죠. 애굽 사람. 그죠? 일단 여기서 일단 모세 자체가 정체성의 혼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자신이 이집트 사람으로서의 권력도 없고 히브리 사람으로서 히브리 사람들에게 설 수 있는 용기도 없는데 내가 누군데 이걸 할 수 있냐는 거죠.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재밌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누구인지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고 있겠다라고 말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출애굽은 너가 누구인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가 중요하다. 다시 말해 너와 함께하는 내가 누구인지 중요하다는 거죠. 출애굽기 삼 장은 모세와 함께하는 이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아, 메시지인 거죠. 그거를 놓치고 뭐 엉뚱하게 뭐 여기서 출애굽기 뭐 삼 장에서 엉뚱한 데 빠지면 안 되죠. 뭐 예를 들어서 떨기나무, 뭐 떨기나무 책 같은 거 막 소개하면서 뭐 시내산 위치 어딘지 뭐 이런 거 뭐 집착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뭐, 어, 우리 또 뭐 집착하는, 여기서 집착할 수밖에 없는 신학, 뭐 스스로 있는 자라는 그런 이름들, 뭐 스스로 있는 자, 여기에 너무 빠져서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아, 할애하기보다는 중, 중심 신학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파악하는 게 이 summary하는 과정에서 가장 아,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뭐 또 예를 들어서 일 장에 하나님의 산 호렙이, 이, 이 하나님의 산 도대체 무슨 뜻이냐, 뭐 여기에 너무 집착해서 설교 시간에 말하다 보면 어, 좀 어려워지죠, 방향성이. 그래서 어, 출애굽기 삼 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말을 우리가 체크를 해서 그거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말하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어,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면, 그러면 누가 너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데, 어, 그 누구냐에 대한 그 질문이 왜 중요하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점 이렇게 말하죠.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그러니까 출애굽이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목표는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이 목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다시 말해 이것을 우리가 좀 표현을 쉽게 말하면 예배하는 것이 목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출애굽기 삼 장 성경을 통해서 그 예배의 대상, 그죠? 대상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이 누구인가 소개하는 겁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아이디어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인가라는 이 아이디어에서 제가 생각한 것은 어, 지케이 빌이 쓴 책을 제가 아이디어로 썼죠. 예배자인가 우상 숭배자인가. 이 책에서 보면 이사야서 육 장 말씀에서 어, 전개하는 책입니다. 이사야서 육 장. 이사야서 육 장 말씀, 이사야서 육 장 말씀으로 전개하는 책인데, 이사야서 육 장의 말씀에 보면은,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이죠. 구 절과 십 절에, 어, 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이런 말씀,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어, 백성의 상태가 이렇다는 거죠. 근데 백성의 상태가 왜 이러냐면요, 어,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상이 눈이 있고 귀가 있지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생명, 생명이 없는 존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상을 섬기자 너희도 귀가 있고 눈이 있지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의 말씀에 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오라는 거예요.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그러니까 이 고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예배 대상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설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필요한 구절들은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굿노트로 다시 와서 여기에 붙여놓죠. 이런 것들, 이렇게 필요한 구절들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필요했던 부분들 듣기는 들어도 어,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것, 이런 것들 체크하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난 것이 아까 뭐라 했죠? 우상숭배. 우상숭배의 이유다. 그러면 아까 표시해놨던, 체크해놨던 하나님은 보시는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야. 이게 뭘, 뭘 말하죠? 우상과의 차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보는 존재가 됐고 듣는 존재가 된다는 거야. 마지막으로 한 가지 summary를 하면서 끝내서 제가 예를 들어 드리는 마지막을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그럼 우리가 우상숭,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들으시는 걸 우리도 보고 우리도 들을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흔히 뭐 영안이 열린다, 그죠? 뭐 영적 세계, 그죠? 뭐, 뭐 영, 뭐 영의 소리를 듣는다, 뭐 이런 들음, 뭐 이런, 이런 표현을 쓰면서 이런 걸 대부분 뭐 신비적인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닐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됨으로 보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듣게 되는 존재 되는 거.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예배 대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세처럼 내가 누구인지 중요하게 여기는 자들은 내가 보고 싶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이 되면 하나님이 보고 싶은 것, 하나님이 듣, 들으시는 것을 우리가 보고 듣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뭘 보고 하나님이 뭘 듣죠? 여기서 고통을 보고 계시고, 그렇죠? 백성들, 고통받는 백성들을 보고 계시고, 그 고통받는 백성들의 기도, 부르짖음을 듣고 계시고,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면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고 고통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듣게 되게 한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들음이 생기고 영적인 감각이 생긴다는 거죠. 뭐 귀신 보고 막 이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듣고 계신 것을 우리도 보고 우리도 듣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 중요한 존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략으로 summary를 해서 저는 설교 노트를 작성합니다. 이 설교 노트 작성했던 것들을 제가 다시 살펴보면 어, 이건 실제로 썼던 겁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메모를 하면서 일주일간 묵상을 하죠. 그렇게 summary를 하고 그 다음에 또 summary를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요약한 것, 어, 그 예배자인가 우상숭배자인가 요것들 summary에서 이렇게 보게 되고요.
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 인문학적 어, 메시지들을 이렇게 요약을 해 놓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요약을 해서 제가 어, 마지막으로 이제 설교 노트를 작성하게 되죠. 그때 이제 주석도 참고하고 여러 가지를 이제 참고하면서 이제 제가 설교 노트를 마지막으로 어, 작성하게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저는 어, 두 개의 어플을 같이 공유하면서 어, 쓰면서 이렇게 설교 노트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